오늘은 임대주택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여기는 조천읍 조천리고요. 여기에서 저 주택이 앞에 보이는 주택 바로 앞이 일주도로고요. 이렇게 집이 이렇게 몇 채가 모여서 있는 그런 곳이고, 신일주도로 그 도로에서 한 1분 정도 들어온 그 함덕하고 조천 바닷가하고 가깝습니다. 차량으로 5분 이내 거리에 다 있고요. 조천하고 함덕은 뭐 초등학교, 중학교 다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학교나 이런 것들도 별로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주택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요. 집은 신축한 지 한 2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주택은 굉장히 잘 지어졌고 특별히 노후화된 것도 전혀 없이 이런 곳이고요. 자, 마당 공간이 쓸모있게 이렇게 여러 가지, 여기는 뭐 그네 같은 것들 이렇게 만들어서 애들 놀이시설 이렇게 만들면 좋은 그런 걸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. 그리고 옆에 주차 공간 넉넉합니다. 여기 주차 공간이고요. 뒤쪽에도 공간이 있습니다. 이 공간도 여기도 넉넉해서 이 공간을 약간 프라이빗하게 만들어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에서 바로 이 주방으로 갈 수 있고요. 이게 다용도실하고 연결이 됩니다. 옥상도 활용할 수 있는데요. 옥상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옥상에 올라왔는데요. 여기에서는 바다가 시원하게 보이네요. 이 옥상 공간도 사용하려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, 여기는 일단 임대주택입니다. 여기 임대주택이고요. 그리고 그 일반 그런 뭐 연세살이나 이런 것도 할 수 있지만 민박이나 이런 거 하려면 그런 것도 할 수 있습니다. 그것도 참고해서 봐주셨으면 합니다.
현관으로 들어왔고요. 이렇게 들어오시면 지금은 그냥 그 소유주분이 사무실처럼 사용을 하고 있는 곳이라서 이렇게 하는데, 자, 이렇게 보시면 이런 바닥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그 고급형 그런 대리석으로 만들어져 있고요. 여기는 안방인데 지금은 사무실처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소파나 이런 것들을 갖다 놨다는 거 참고해서 봐주시고, 여기서 보시면 여기는 드레스룸처럼 사용을 해도 되고 안방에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. 여기는 욕실, 안방 욕실입니다. 안방 욕실도 넉넉합니다. 공간은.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. 다음 방, 다음 옆에 방, 여기 욕실 먼저 보겠습니다. 거실에 있는 욕실입니다. 욕실 크기가 꽤 넓네요. 그리고 저거 좀 갖다 놨으니까 이거 참고해서 그냥 방 크기나 이런 거. 여기는 방인데 방 사이즈도 꽤 큽니다. 민박 용도로 허가 날 수 있도록 그 주인분이 그걸 고려해서 이렇게 건축을 했다고 하니까 민박이나 이런 거 하는데 전혀 이상이 없는 그런 주택입니다. 여기 주방, 일단 주방 다용도실도 넉넉합니다. 다용도실 바닥까지 이렇게 대리석으로 깔아놨네요. 주방이고요. 여기는 방이 3개고요. 그리고 거실, 욕실이 2개입니다. 신축한 그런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붕은 아주 깔끔하고 이렇게 노후되거나 낡거나 뭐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민박이나 이런 용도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함덕해수욕장도 가깝고 그래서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조천 마을에서 가깝고요. 조천에는 학교가 초등학교, 중학교 5분 이내에 갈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